오, 너무나 더럽고 더러운 이 육신이 허물어져 녹아내려 이슬로 화하거나 영원하신 주님께서 자살금지 법칙을 굳혀놓지 않았으면, 오 하나님, 하나님, 이 세상 만사가 내게는 얼마나 지겹고 맥빠지고 단조롭고 쓸데없어 보이는가. 역겹다. 아, 역겨워. 세상은 잡초투성이, 퇴락하는 정원, 본성이 조잡한 것들이 꽉 채우고 있구나. <laughs> 이 지경에 이르다니. 가신 지 겨우 두 달, 아니 아니야, 두 달도 안 돼. 참 뛰어난 왕이셨어. 이자에 비하면 태양신의 짐승격이지. 어머니를 너무도 사랑하여 바람이 얼굴을 드세게 스치지도 못하게 하셨어. 천지신명이시여, 기억해야만 하겠습니까? 아니, 그녀는 먹을수록 식욕이 더 늘어나는 것처럼 아버님께 매달렸지. 그런데 한 달도 못 되어 생각 말자. 약한 자여, 그대 이름은 여자로다. 불과 한 달, 가엾은 아버님의 시신을 니오베처럼 울며 불며 따라갈 때 신었던 그 신발이 닳기도 전에, 아니, 그녀가, 오 하나님, 이성 없는 동물이랄지라도 더 오래 슬퍼했으려만 헤라클레스와 내가 다르듯 아버지와 생판다는 내 삼촌, 아버지의 동생과 결혼했어. 한 달 안에. 쓰라려 불그레한 그녀의 눈에서 가장 부정한 눈물의 소금기가 가시기도 전에 결혼했어. 오, 최악의 속도로다. 그렇게 민첩하게 성피 붙을 이불 속에 뛰어들어. 하, 이건 좋지 않아. 좋게 될 수도 없는 일. 하나, 가슴아 터져라. 입은 닫아야 하니까.